자, 여러분 보세요. 마찬가지로 규토쌤 블로그라고 쳐요. 나오지?
네.
그러면 녹화하는 방법이에요. 여기다가 이제 오캠이라고 치면 오캠. 오캠 프로그램에서 올려놨어요. 이 오캠이 선생님이 쓴 것 중에 가장 가장 간단하고 편해. 자, 오캠을 다운받는 방법은 오소프트라는 회사에서 오캠을 출시를 했기 때문에 누르면 사이트가 나와요. 홈페이지가. 오캠 눌러. 닫기 눌러주고 오캠에 다운로드 있죠? 그러면 여기 쭉 내려가면 여기 다운로드 버튼이 있죠? 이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요. 그러면 오캠 다운로드 다시 한번 클릭하고 오캠이 여기에 녹화 어, 프로그램이 어, 다운로드 됐습니다. 클릭을 해서 얘 누르고 각자 따라해도 좋아요. 자, 한국어 확인 누르고요. 동의하고 깔아주면 돼요. 자, 오캠을 설치를 완료하면 이 오캠 프로그램이 이렇게 실행이 되거든요. 자, 선생님 방법입니다. 화면 녹화를 누르고 녹화 버튼을 누르면 녹화가 돼. 이렇게 누르면 녹화가 지금 되고 있는 거야. 그죠? 일시 중지 누르면 잠깐 멈췄다가 다시 시작하면 다시 녹화가 되고요. 중지 버튼을 누르면 이 열기 폴더를 누르면 여기 파일에 녹화가 된 게 날짜별로 쭉 들어와요. 이렇게. 자, 이게 소리가 녹화, 녹음이 돼야 되잖아. 소리가 녹음이 되기 위해서 여기 소리를 클릭하면 시스템 소리 녹음이 있어. 컴퓨터 안에서 소리가 나는 걸 다 녹음을 한다는 거야. 체크하면 여기 뭐지? 체크하면 체크 해제됐지? 그럼 아무 소리가 녹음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항상 이건 체크를 해야 돼. 그 다음에 마이크. 마이크가 있는 친구들은 집에서 마이크 연결해서 마이크를 저기 학, 컴퓨터 연결하면 여기 마이크가 떠요. 노트북은 기본적으로 내장된 마이크가 있어. 선생님 요거 마이크 시네틱스 스마트 오디오 에이치디가 선생님 노트북에 내장된 기본 마이크예요. 알겠죠? 어, 이걸로 선택하고 만약에 내 어, 내, 나는 데스크탑이다. 내 마이크가 없다. 라고 하는 친구들은 지금 최종호가 선생님 핸드폰 찍는 것처럼 이렇게 핸드폰으로 촬영을 하고요. 만약에 나는 마이크가 있다 라고 하면 이 마이크 체크해서 녹음하면 됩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이 파일을 업로드하면 돼. 자, 업로드하는 방법은 네이버에서 공부하자를 치면, 공부하자com 치면 네이버 카페가 떠요. 여기 네이버 카페 보이죠? 눌러요. 그 다음에 여기 학생 우리들이 솜씨자랑에 예를 들어 글쓰기를 누르고 여기에다가 동영상 체크해서 동영상 축하해가지고 아까 촬영했던 녹화했던 동영상을 업로드하면 돼요. 이렇게. 알겠죠? 이렇게 해서 자기 할 말 쓰고 하면 됩니다.